빠르게 르블랑 한번 조져볼까요, 여러분들? 요즘 또 1tier라는 르블랑. 르블랑 스킨 이쁜 게 있나? 르블랑 악의 여단 르블랑은 근데 좀 취향이긴 하다. 이쁜 게 정해져 있지 않지 않나? 저는 까마귀를 많이 쓰긴 했는데 뭐 한정판일 거예요 이게 아마. 이걸 좋아했는데 다 좀 뭔가 이상해. 이거 그냥 극혐이에요. 이거 잠자리 마냥 W 쓸 때 막 날갯짓 하는데 이거 좀 혐오스럽고, 이거 뭐 이거 병신이고 이거 그냥 <laughs> 이거 이쁜 누나 가지고 이렇게 만드는 거 예, 별로고요. 아니 이게 방어력이 너무 낮잖아요. 꽁꽁 싸매면 어떡해요 갑옷을. 미드를 까야지. 미드 라이너인데 이게 좀 낫지 않나. 예. 이것도 괜찮네. 챔피언십. 악의 여단 르블랑 프레스티지 에디션. 이쁠 것 같은데? 전혀 악의 여단 같지 않은데요? 프레스티지 에디션 때문에 컨셉이 좀 잘못 흑화한 여마법사 느낌? 반대 아님? 흑마법사가 선해진 느낌 아니야? 오 근데 좀 전혀 악의 여단 같진 않네요. 그냥 진짜 그냥 존나 이쁜데요? 약간 그 발키리 느낌? 북유럽 천사 같은 느낌 좀 나고요. 망토가 좀 그런 스타일이에요. 반짝이는 기본으로 있고 반짝반짝 몸이 반짝여요. 뭐죠? 이 폼 잡는데? 이거 원래 이래요? 뭐예요? 섹시해. 오, 가만히 있으면은 모델인데요? 막 망토 보여주고 막 이러는데? 아, 이거 좀 RPG스러운데?
집중 좀 해주세요. 이 존재를 찾고 있는데 누구
너무 약간 좀 그런 게 아닌가. 오, 이쁘다. 귀여운 이쁘네. 거울 컨셉 괜찮은데? 이쁘긴 확실히 이쁘네요. 와, 봤어요? 이거는 좀 인정. 뭘 봤냐면, 와, 분신. W 썼을 때 왜곡짜리 분신이 제가 말한 그 이지를 하고 있어요. 춤추고 있어. 아까 제가 말한 그 자세? 모델 자세? 그거 하고 있어. 지림. 다시 보세요. 분신 보세요. 분신. 봤죠? 가비요. 분신이 저런 디테일 좋아요. 그 들숨날숨 하잖아요. 가슴에 폐가 불어나잖아. 디테일을 몰라 사람들이. 어? 왜 몰라주는 거야 도대체? 근데 이거 진짜 이쁘다. 악의 나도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이렇게 막 폼 잡으면서 이래? 나 이거 마음에 드네. 이거 보세요, 이거 보세요. 기본 스킨은 이러고 있어요. 기본 르블랑. 이쁜데? 아 진짜 이쁘다. 깔끔한데? 뭔가? 노플이라. <laughs> 문신 누나 볼륨감 장난 아닌데요?
오케이, 잘 봤고요. <laughs> 장난이고. 아니 근데 저거 악의 여단이라서 그런지 분신에는 약간 눈이 좀 악마스러운데요? 약간 보이죠? 보이죠? 약간 얼굴이 사슬을 제대로 못 봤는데 사슬에 집중해서 봐야지 이번엔. 사슬은 무난하네요. 그냥 황금빛 사슬. 궁 쓰면 다른 거 있을라나? 복사하는 스킬이라 비슷하겠죠? <laughs> 아이 tracker 켜보라고요? 닥치세요. 점마도 돌았고 딱 있는데?
전형적인 속임수.
아니 이게 실화냐? 내가 좀 실수 많이 했네? 아니 이럴 스타일이 좀 바본데요? 아니 미니언 탈 줄 알고 바로 미니언이 더블 쓸라 했는데 안 타네 계속. 그거 예측한 건데? 오 이쁘다. 사슬 걸려있으면 계속 빨려 들어가는데? 기가? 자 보세요. 슉슉슉슉. 보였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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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가 그 밑에 그 약간 슬로우 걸리듯이 약간 잔상들이 슉슉슉슉. 야, 근데 이건 진짜 이쁘다. 이거는 진짜 진짜 이쁘다. 궁 한번 써볼까? 오! 궁은 색깔이 다른데요? 빨간색임. 기본은 약간 노란색인데. 오. 근데 물론 기본 르블랑도 보라색이긴 해요. 궁 왜곡은.
결국 속임수죠.
<laughs> 존나 멋있네 이거. 악의 여단 스킨 자체가 잘 나왔네요. 근데 프레스티지도 잘 입혔고 확실히.
외모만 가지고 더블
킬 먹었으면 딱 나오는데 루덴이 안 나와서 라인전 좀 더 할게요. 이를 한번 더 따야겠다. 폭을 먹고 있네. 정신 놓고 자식 혼내줘야겠어. 까비. 아니 이걸 도망쳐? 나였으면 폭을 먹고 죽었다. 폭을 한 대만 더 때리면 되는데.
당신이 재판이다.
<laughs> 킬초기야 나이스. 아싸, 리신 블루도 받았다. <laughs> 리신 뭐야? 이거 나라칼 너무 우대해주는 거 아니야? 솔랭했으면 자기가 먹었다. 인정? 킬량도 좋았고.
인정.
인정. 좋네. 좋았습니다. 우대. 아리에 전판했었어요. 궁금하면? 뭐야? 서렌 쳤군. 승리! 아, 진짜 예쁘다 아리. 진심 르블랑 하면 이것만 할 것 같은데? 아, 내가 아리라 했나? 아리 같은 쓰레기랑 비교하지 마. 우리 르블랑 누나 훨씬 이쁘니까. 악의 여단 아리는 그냥 그랬어요 솔직히. 예. 르블랑이 훨씬 이쁩니다. 전 아리 같은 불려시 같은 스타일 별로 안 좋아합니다. <laughs> 게임에서만큼은 네, 제가 원하는 여자 만날게요. 저 르블랑 만나겠습니다. 르블랑. 딜량 존나 웃기네. 6300. 6300 1등인 게 존나 웃기네. 네, 고생했고 우리 팀. 궁금한 거 하나만 저 해소 좀 할게요. 기본 악의 여단 르블랑은 얼마나 차이 날지 한번 볼게요. 프레스티지라서 저렇게 특별한 건지 아니면 악의 여단도 특별한데 프레스티지라서 그런 건지 볼게요. 한 번만 볼게요. 아, 기본도 이러네. 기본도 그 모델 포즈 하네요. 가만히 있으면. <laughs> 악의 여단. 악의 여단이 이런 거구나. 이 스킨이 이쁘네 애초에 악의 여단이. 원래 르블랑은 계속 이렇게 서 있어요. 바보처럼 이렇게 서 있는데 폼 잡는 거. 오호. 오, 오, 이쁜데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기본 악의 여단도 이쁜데요? 확실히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빨강. 프레스티지가 좀 더 이쁘긴 하네 확실히. 특별함이 좀 있긴 하다. 오, 사슬. 오, Q가 약간 멋있는데? 아, 아까 프레스티지 Q도 이랬나? 약간 Q가 지금 보니까 약간 새가 날아가네요? 새 날리는데요, 새? 참새 날리는데? <laughs> 참새! 참새 먹엉! 이쁘네. 악의 여단 자체가 이쁘네요. 프레스티지까지 합치면 완벽한데?
I love everything. Fire spreading all around my room. My world's so bright, it's hard to breathe, but that's alright. Hush.